이 부 시작! 뚜뚜뚜, 어?
미안, 미안!
어, 어! 잠시 후. 으, 여긴 도대체 어느 곳이야? 됐어! 뭐야, 왜 앞으로 안 와?
모르겠어. 다리가 붙어서 안 움직여.
이거는 주인이 빼줘야겠는데? 편지를 써서 보내봐.
알았어.
올라프 어디 갔지? 아니, 레고는 왜 자꾸 사진 거야? 이따 찾아봐야지. 어? 뭐야? 뭐야 이거? 동생 또 지금 라면 끓여달라고 이러는 건가? 레고나 갖고 놀아야지. 야, 야. 에? 또 뭐야? 이런? 이건 또 뭐야? 응? 뭐지? 어? 화살표자 이쪽으로 갔다 이쪽으로 오라고 해봐야지. 어? 올라프 여기 있었잖아. 아니 이거 왜 여기가 얼음성? 딴 데로 갖다 놔야지. 나, 나까지 절벽이 있잖아? 엘사, 이제 우리는 어떡해?
미안, 올라프. 우린 당분간 여기 있어야 할 것 같아.
여러분, 앞으로 우리 모험 계속되니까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와!